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아멘. 오늘 함께 봉독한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의 말씀을 가지고 복음에 합당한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이란 어떤 삶일까요? 여러 가지 이런저런 모습으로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음, 한 나라의 국민으로서 살아갈 때 권리를 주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많은 노동자들이 권리를 뭐 생존권을 보장해 달라, 또 뭐 신앙의 자유를 달라, 또 요즘은 또 소수자들의 어떤 인권을 보호해 달라, 성소수자들의 인권을 보호해 달라 뭐 이러면서 데모들도 하고 시위도 하고 뭐 자신들의 권리를 주장을 하는 거겠죠. 한 나라의 국민으로서 권리를 주장하는 사람들의 그 모습은, 모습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일 수 있습니다. 국가는 국민의 권리를 보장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런데 만일 권리만 있고 의무를 등한히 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신의 권리를 찾기 위해서 뭐 싸우기도 하고 시위도 하고 데모도 하고 뭐 항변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은 하는데 정작 그들이 지켜야 될 의무는 지키지 않는다면 국가, 국가는 큰 어려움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항상 이 권리와 의무가 함께 동등한 입장으로 지켜져야 되는 것이죠. 어느 한쪽만 일방적으로 강조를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어, 뭐 저도 보지는 않았지만 귀동냥으로 또 이렇게 인터넷에서 검색해서 알게 된 명언 하나가 있습니다. 부당거래라는 영화가, 한국 영화가 있는데 거기 그 영화에 부패 검사가 했던 말인데, 사람은 부패했는데 말은 똑바르게 하더라고요. 그 유명한 말이 뭐였냐면, 호의가 계속되면 그게 권리인 줄 안다는 말을 상대방에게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호의를 베풀었어요. 정말 좋은 마음으로 큰 맘 먹고 정말 마음 부패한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큰 맘 먹고 사람들에게 호의를 몇 번 베풀어 줬는데 그게 어, 베풀어지다가 안 되니까 상대방 쪽에서 왜 안 해주느냐고 막 따지고 드는 거죠. 막 신경질 내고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그런 말이 나왔나 봐요. 호의가 계속되면 그게 권리인 줄 알아요? 이러면서 비꼬는 말이에요. 좋은 뜻으로 상대방에게 호의를 베풀었는데 처음에는 그 베풀어진 호의에 대해서 감사를 표하기도 하고 막 몸둘 바를 모르고 어쩔 줄 몰라 하고 어떻게 은혜를 갚을까 막 고민 고민을 하는 모습이 있다가도 몇 번 호의가 반복이 되다가 어느 순간이 되었을 때 호의가 끊어지게 되면 사람들이 왜 호의를 베풀어 주지 않느냐고 도리어 그 사람들에게 화를 내는 그런 경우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호의도 베풀고 사랑을 나누는 것이 이게 얼마나 훈훈한 일입니까? 요즘 우리 사회에 이와 같은 모습들이 조금씩 조금씩 사라지는 것 같아서 조금 가슴이 좀 안타깝지만, 상대방이 고마움도 모르고 무시한다거나 배신을 하게 된다면 그 관계는 이미 깨져버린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일방적인 사랑이죠. 이거는 호의라고 표현하기가 참 민망할 정도로 이 호의라는 단어로서는 내용을 담아낼 수가 없는 것 같아요. 큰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 어떤 자격이나 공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내 노력과 내 힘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은 게 아니에요. 구원함을 받은 게 아니에요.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그게 은혜라는 거죠.
그 은혜 때문에 우리가 구원함을 얻었고, 우리가 한 거는 단지 어느 날 갑자기 그 십자가의 큰 사랑이 깨달아져서, 내가 깨닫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깨달아지고 마음에 와서 닿고 마음에 믿음이 생기니까 믿어져서 그래서 예수님을 믿은 것뿐인데, 믿고 나서 보니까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이루 말할 수 없는 큰 은혜를 우리 가운데 베푸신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 믿음으로 시작된 우리 신앙생활이 어느 순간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요, 자꾸 율법적으로 빠져요. 무엇인가를 해야, 내가 뭔가를 좀 더 해야 하나님이 나에게 더 복을 주시고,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의미에서는요, 알게 모르게 우리가 세상적인 관점으로, 세상적인 기준으로 내가 무엇인가 하나님께 더 잘해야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신다라는, 앞서 그 영화의 제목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부당거래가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우리는 마치 그걸 가지고 세상 사람들 상거래하듯이 주거니 받거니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우리 신앙생활 하는데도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봉사를 했는데 하나님 왜 저한테 복을 안 주세요? 하나님께 그렇게 땡깡을 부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꼭 이루어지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헌신하고 봉사하고 열심을 내는 것, 그거는요 먼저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 왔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에 감사해서 내가 하나님께 어떻게 하면 이 은혜를 보답할 수 있을까, 그렇게 시작된 게 봉사고 섬김인데, 어느 순간, 순간 시간이 지나고 나면 하나님, 나 이렇게 했는데 왜 나한테 복 안 주십니까? 하나님, 당신에게 실망했습니다. 저 완전 삐졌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떠나죠. 뭔가 내용이 달라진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큰 사랑을 베풀어 주셨는데 그게 내 권리가 돼버린 거죠. 이와 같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우리들에게만 있는 게 아닙니다. 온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모든 믿지 않는 자들, 아직도 믿지 않고 죄 가운데 빠져있는 온 세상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들의, 세상 사람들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우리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너무나 큰 은혜를 받아서 감격하며 눈물 콧물 다 쏟으며 감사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은혜의 감동이 사라지고 냉랭해져서 이제는 내가 받을 권리만 주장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도 바울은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 의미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천국 시민으로서 권리와 함께 의무도 이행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큰 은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원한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원받은 우리가 지켜야 할 의무가 뭘까요? 오늘 두 가지를 생각해 보는데요. 첫 번째로 한 마음 한 뜻으로 협력하는 삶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십자가를 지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죠. 교회는 예수님이 머리가 되시고 우리는 몸을 이루는 각각의 지체들입니다. 큰 의미에서는 모든 교회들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머리가 되시고 모든 교회들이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거대한 유기 조직입니다. 개교회가 그렇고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모든 교회들이 다 똑같습니다. 각각 강조하는 것들이 다르고 색깔이 다르지만 예수님께서 피값을 주시고 세우신 교회라는 이 본질은 절대로 변함이 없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초대들이, 초대교회들이 겪고 있는 모든 고난을 빌립보 교회도 겪고 있습니다. 거짓 교사들과 로마의 탄압으로 안팎으로 힘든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교회 간에 서로 의지하고 협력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필요했을까요? 어제도 말씀을 나눈 것처럼 복음이 전해진다면 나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바울은 기쁘고 또 기뻐했습니다. 그래야 핍박을 견뎌내고 서로 힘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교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 성도들 간에 어려운 일을 겪게 되는 분들, 그분들과 함께 힘을 합쳐서 우는 자들과는 함께 울어주고, 또 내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 나도 하나님의 백성, 백성들끼리 서로 위로해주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격려해주고 넘어진 사람 일으켜주고 아픈 사람 함께 믿음으로 기도해주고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교회의 참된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오늘날 우리 교회들이 마음 가운데 굳게 새겨들어야 할 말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교단과 교파로 갈라져, 갈라지고 또 서로를 무시하며 그저 자기들만 최고라고 생각을 하는 모습들, 그런 모습들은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그리스도의 온전한 몸이 아닙니다. 아무리 우리들끼리 뭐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아무리 우리, 우리 안에서 그렇게 교회 안에서 서로 자기네들 자랑만 한들, 뭐 우리가 뭐 더 크고 작고 우리가 더 열심히 있고 없고, 하나님 눈으로 바라보실 때는요 다 도토리 키재기예요.
여기 아직 저는 안 가봤는데 시카고의 제일 높은 무슨 타워 하나 있죠. 거기 저 그 에스엔에스에 보면은 젊은 친구들이 거기 가가지고 그 높은 빌딩 유리창 밑에 그 땅바닥도 유리로 돼 있어갖고 거기 이렇게 가서 사진 찍는 뭐 그게 유행처럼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그 높은 곳에서 바라보면은요, 저 밑에 큰 차, 작은 차, 버스, 승용차, 뭐 비싼 차, 싸구려 차 다 똑같아 보여요. 높은 곳에서 보면은요, 그 구별도 되지도 않을 뿐더러 그냥 다 똑같이 와, 차 많다 이러지, 와 저기 벤츠 간다 이렇게 얘기 안 하거든요. 하나님께서 바라보실 때 뭐 우리가 아무리 뭐 좋고 크고 뭐 서로 자랑을 한들 하나님 앞에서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교회는 동일한 몸이에요. 오른팔을 잘 쓴다고 오른팔이 내 몸에서 제일 소중한 겁니까? 이 잘 쓰는 오른팔이라 할지라도 다쳐서 기부스를 하면 불편해요. 아무리 뇌가 똑똑하고 뇌가 제일 소중하다 생각을 해도, 그래서 머리만 막 보호를 하, 하더라도 새끼발가락 하나 다치면 온몸이 고통 속에 살아갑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교회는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 된 공동체예요. 다 똑같은 겁니다. 각각의 사명이 있고 각각의 해야 될, 마땅히 해야 될 일들이 있어요. 그러나 이 모든 교회들이 크든지 작든지 뭐 좋은 교회든 나쁜 교회든 상관없이 이 모든 교회들이 똑같이 감당해야 될 사명 하나가 있습니다. 복음 전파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 복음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고 선포하는 것이고, 이 복음에 합당한 삶은 교회라는 큰 공동체 안에 주신 명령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의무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시고 그 은혜를 어떻게 갚을까, 어떻게 보답할까? 하나님 말씀 가운데, 주의 말씀 가운데 우리 가운데 가장 마지막에 주신 지상 명령이라 불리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하신 그 말씀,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다면 내가 경험한 그 주님을, 내가 만난 그 예수님을 가서 전하는 것. 전하라 하셨으니까 순종하는 것이, 그게 복음에 합당한 삶, 하나님의 시민으로, 하나님 나라 시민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마땅히 지켜야 될 의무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교회의 사명이고 의무이며 또한 책임인 줄로 믿습니다. 빌립보 교회가 복음을 위해 한 마음으로 협력하는 것은 바울에게도 기쁨이게 되겠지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인 거죠. 우리 순복음 시카고 교회가 이와 같은 노, 모습으로 또 변화가 있기를, 또 그렇게 성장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로, 두 번째로 대적자들을 두려워하지 않는 삶입니다. 초대교회는 환난과 핍박이라는 환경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의 방해가 있었고 이방인들의 거부가 있었고 로마인들의 탄압이 있었어요. 철저하게 무시를 당했습니다. 보통 이런 상황 같으면 도망을 치거나 물러서거나 숨기 마련이겠죠. 그런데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 두려워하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실 하나를 선포합니다. 이십팔 절 하반절 말씀인데요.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복음을 대적하거나 방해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그 사실 자체를 하나님이 기쁘시게 여기지 않으세요. 무서운 사실은 하나님이 그걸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가만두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정체성을 좀 정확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거예요. 대통령의 최고 의무는 국민을 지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해주시는 가장 중요한 일은 우리를 지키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 가운데 빠져 죽어갈 때 자신의 몸을 내던져 우리를 살려내신 거예요. 우리를 지켜내신 거거든요. 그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아낌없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내어 던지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이건 굉장한 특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는 거예요. 어떠한 상황 가운데, 어떠한 환난 가운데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곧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다가 어려움을 만났다? 하나님께서 과연 가만히 계실까요? 내 자녀가 내가 부탁한 일을 성실하게 행하다가 어려움을 만나고 고난을 당하고 때로는 그것이 필요하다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실 때도 있겠지만 무엇보다도 대적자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 복음 전하는 일을 방해하는 모든 악한 세력들, 하나님께서 그들을 가만히 두지 않으십니다. 악한 자들의 모든 꾀와 계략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폐하십니다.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특히나 나를 대적하고 또 하나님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모든 일들에 대하여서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대적들을 멸하실 때 이 사건이 우리에게는 구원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시편 말씀들을 통해서 많이 살펴봤잖아요. 대적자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해 달라고 간구하면서 그 대적자들이 심판되어질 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억압받는 백성들은 풀려나 자유함을 누리게 되는 거죠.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 대적자들을 두려워하지 않는 삶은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복음을 가로막는 원수마귀들과의 영적인 싸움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기느냐 죽느냐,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방해하는 대적자들을 향하여서 영적 전쟁을 하는 일이니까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러나 이미 승리하신 주님께서 나의 주님이 되셨습니다. 그 주님을 믿고 나아갈 때 이 모든 영적 싸움에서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게 됩니다. 내가 물러서지 않는 이상, 내가 돌아서지 않는 이상, 도망가지 않는 이상 주님이 우리를 지켜주실 것을 굳게 믿고 그 모든 영적인 싸움에 그것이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라면 하나님께 더 기도해야 될 것이고, 뭐 이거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일이라 할지라도 별로 세, 어, 크게 생각지 아니하고 뭐 가볍게 생각될 만한 그런 일이라 할지라도 항상 이 영적인 싸움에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님께 의지하고 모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복음을 방해하는 대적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아, 오히려 내가 지금 잘 쓰임받고 있구나, 내가 제대로 걷고 있구나 생각하고 물러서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도우십니다. 반드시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주의 이름으로 나아가 복음을 전하는 일에, 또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가서 행하고 말하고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대하게 될 때에 알게 모르게 찾아오는 모든 영적인 싸움에 승리하시고 하나님이 크게 기뻐하시는 복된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귀한 시간 허락하시고 또 주의 말씀 나눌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베푸신 큰 은혜가 있는데 우리가 그 은혜에 합당하도록 갚을 수 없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셨기에 하나님, 이것을 우리가 어찌 갚을까? 하나님, 그 마음 가운데 고민을 하고 또 고민을 합니다. 그러나 그 은혜를 우리는 갚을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오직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뜻대로 살아가는 삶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말씀들 기억하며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값지게 살아가는 귀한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영적으로 늘 깨어있게 하시고 이 모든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온 모든 영적인 싸움에 날마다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악한 원수마귀들이 끊임없이 우리를 대적하며 일어납니다. 하나님, 예수 이름의 능력과 권세로서 단호하게 꾸짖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물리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승리하심 같이 우리도 또한 승리하여 날마다 이기는 삶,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이 복음에 합당한 삶을 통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 열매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 말씀에 순종하였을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는 또 맺혀지는 모든 열매들 날마다 기쁨으로 거둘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시고, 지금 기다리는 시간, 참고 견디는 시간 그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 마침내 승리하게 하실 주님을 바라보며 모든 환난, 어려움, 역경 견뎌내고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순복음 시카고 교회가 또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사는 그런 교회 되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부탁하신 모든 말씀, 우리에게 말씀하신 모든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며 그 뜻을 따라 사는 귀한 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가는 곳마다 천국으로 변화시키고 주의 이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과